천국을 가야 할 이유 7가지. 이 장을 쓰는 본인도 천국을 직접 가본 적이 없다. 다만 성경 말씀과 여러 가지의 천국 간증 관련 자료들을 참고하여 이해를 돕기 위하여 일부 편집, 각색한 것을 사실로 고하면서 말씀드린다. 천국을 가야 할 이유라니 하고 반문할지도 모른다. 지극히 당연한 일을 말이다. 하지만 천국을 사모하고 천국을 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것이다. 또 혹자는 천국을 사모하는 것이 현실 도피주의자나 염세주의자가 아니냐고 반문할지도 모른다. 천국을 사모하는 자들은 잠깐 사는 세상에 그렇게 큰 미련을 가지지 않는다. 따라서 사는 동안 세상의 빛과 소금이나 촛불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한다. 오히려 현실 도피주의자는 세상 재미에 깊이 빠져있는 자들이다. 그들은 천국은 별로 믿지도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는 동안 즐거움을 쫓아서 인생 뭐 있어, 건배하는 거야 라고 외치며 술을 위안 삼아 술 취함에 귀한 삶을 맡겨버린다. 또 한 가지 부류가 있다. 천국은 뒷전이고 이 세상에서 천년을 살 것처럼 준비하고 발버둥을 친다. 그들의 탐심은 끝이 없다. 수확한 쌀이 넘쳐 곡간이 좁아 더 크고 더 넓게 짓는 사람들을 알고 있다. 나이 70세가 넘어도 많은 재산 꼭꼭 숨겨두고 아까워서 쓰지도 나누지도 못한 채 자식들에게 물려주겠다고 자랑하고 다닌다. 그들에게 현실의 삶이 끝나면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은 조금도 생각하지 않는다. 대개 갈 데까지 가보자라는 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이쯤에서 왜 천국에 가야 하는지 가야 할 이유를 열거하고자 한다. 첫째, 천국이 있기 때문이다. 만일 천국이 없다면 세상은 무법천지가 될 것이다. 천국이 없다면 지옥 역시 없을 것이다. 따라서 용서받지 못할 정도로 유대인을 많이 학살한 나치 히틀러, 북한 정권을 쥐고 수없이 잔혹 행위를 한 독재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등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한마디로 그렇게 하지 못한 사람이 바보일 것이다. 그런 세상은 착함과 선함과 올바른 양심은 무용지물이다. 정말 지옥과 천국이 없다면 이 세상의 소망과 희망은 오직 나를 믿고 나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도 천국과 지옥이 없다 하는 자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다행히 창조주 하나님은 의로운 자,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주님을 찾는 자들을 위한 피난처를 마련하셨다. 죽은 거지 나사로처럼 이 땅에서 가진 자, 힘 있는 자, 약삭빠른 자들에게, 버림받은 자들에게도 영원 안식을 위한 피난처를 예비해 두셨다. 이것이 하늘나라, 즉 천국인 것이다. 따라서 다행스럽게 천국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진리의 말씀대로 의롭게 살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것이다. 둘째, 현재의 고난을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세상은 온갖 모순 덩어리, 부패 덩어리, 가진 자, 힘센 자들의 왕국이다. 그렇지 못한 서민들이 살기에는 너무나 힘든 세상이 되었다. 나 역시 목수일을 하고도 임금을 받지 못해 억울한 마음에 고발도 하고 상심한 적이 많았다. 결국 못 받았지만 그 외에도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불이익을 당한 적도 가끔 있다. 그렇지만 천국의 소망이 있는 지금의 나는 세상의 고난이나 어려움도 즐거운 마음으로 덤 같은 인생을 살 수 있게 되었다. 참으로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숨길 수 없다. 우리는 수시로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고난이나 고통을 느낀다. 남녀노소, 빈부를 떠나서 조용한 삶이 지속하지 못할 때도 많다. 그러나 모든 고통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고 생각한다. 과거 일제강점기 때 일본 경찰에 의해 엄청난 고난과 역경을 견디다 순교하신 주기철 목사님이 계셨으며 북한에서 믿음의 형제들이 지금도 지하 교회 등에서 발각되어 지옥 같은 수용소에서 극심한 고문과 고통을 이어가고 있다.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수많은 고통과 위험한 순간과 순교에 비하면 우리가 겪는 지금의 고난들을 견디어야 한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천국에서 누릴 영광을 생각하면 얼마나 희망을 주는 말씀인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다. 셋째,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함이다. 손자병법의 공격은 최선의 방어라는 말이 나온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으나 적어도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성경 말씀에 언급되어 있다. 불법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말이 아니라 적어도 공격은 최선의 방어라는 측면에서 바라볼 때 그것은 지옥을 가지 않기 위하여 역설적으로 천국은 도전하는 자의 것으로 해석한다. 따라서 지옥을 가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해 천국을 목표로 하다 보면 지옥의 음부도 이기고 천국의 시민권 획득을 눈앞에 둘 수 있다는 것이다. 살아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고 죽어서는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대단한 목표이다. 사실 나 역시 지옥에 가지 않는 대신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세상과 싸운다. 세상에 기대지 않고 세상에 바라지 않고 선한 능력으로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믿고 나아간다. 따라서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야 한다는 이 말 또한 이기적이고 불법도 관계없이 천국에 간다는 뜻으로 보이나 나쁜 수단이나 방법이 아닌 좋은 수단, 즉 말씀과 기도와 회개와 실천하는 방법으로 천국에 가야 한다고 해석되어야 한다. 지옥은 실존한다.
실제 상황이다. 정말 지옥만큼은 절대로, 절대로 가지 말아야 한다. 다음 말씀은 적어도 이런 각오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증명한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마태복음 18장 9절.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이 표현은 절묘하다. 지옥 간 영혼을 아무리 많은 돈과 보물을 주고도 빼나올 수 없다는 것과 천국의 가치는 세상의 보화를 다 주어도 그것과 바꿀 수 없다는 것을 함축한 말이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 다시 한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 한다.